안녕하세요. 금일 TQQQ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종목은 30불을 찍고 현재 43불까지 가격 상승이 나와 있는 구간입니다. 이 종목은 30불까지 조정이 열려있음을 말씀드렸고, 이러한 형태는 A파의 저점을 이탈하였기 때문에 30불까지 조정이 컨펌이다. 30불 찍고 지속 우상향하는 형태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현재 모양 보시면 30불 부근에서 그대로 상승이 진행 중인 것으로 보이죠. 때문에 60불까지 지속적인 우상향이 펼쳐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형태는 나스닥이 첫 번째 7월 말 중순경에 일단 첫 번째로 조정이 예상이 되었다. 이 조정에 대해서는 제가 중파동 값은 열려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만 3 또는 C 또는 1파동의 형태로 일단 조정 국면에 돌입할 것이기 때문에 해당 부분에서는 조정을 보아야 하고 시간적인 부분, 즉 기간을 상정하시면서 건너뛰는 시간을 가져야 한다. 그래서 이후로 조정파동 형태에 대해서 추적을 했던 것이고요. 이러한 조정파동 형태는 총 3파동 또는 5파동으로 마무리가 될 것이다. 즉 종결 1 지점과 종결 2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해당 종목이 나스닥의 지수를 추종함으로 3파동 또는 5파동, 즉 어느 위치에서 매수를 해도 어쨌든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수익 전환한다 라고 말씀드렸던 패턴까지 동일하게 완전히 적중했던 형태라고 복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래서 당시에 양방향 운용 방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어찌되었든 TQQQ는 중장기적으로 우상향은 신뢰도를 높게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러면 이러한 위치에서 저점 평단을 갖고 있는 분들께서는 이것을 홀딩할 것인가 아니면 매도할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이 되셨을 것이므로 제가 이때 당시에 TQQQ와 SQQ에 대한 양방향 운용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즉 저점 평단을 홀딩하고자 하시는 분들께서는 SQQ를 단기적으로 매수하셔서 이 조정 부분에 대한 구간을 해징하셔라. 그래서 이때 당시에 SQQ는요 24불까지 반등 이후에 재차 하락하는 패턴, 즉 ABC 반등 파동의 패턴이죠. SQQ는 23점 중반에서 지금 저점을 갱신하는 형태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즉 이러한 반등 파동의 형태는 결국에 복합 조정 5파동이죠. 관건은 각 ABC로 진행이 되건 WXYXZ로 진행이 되건 반등파 이후에 재차 하락할 것이었다라는 점. SQQ도 동일하게 패턴 그대로 24불 부근에서부터 지금 저점 갱신이 나오고 있다. 지금 이러한 것들을 볼 때 여러분들은 하나의 파동 패턴에 대한 경험치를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즉 모든 조정은 3파동 또는 5파동으로 진행이 된다.
이것에 대한 디테일을 제가 지금까지 수개월 동안 시간봉 분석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던 것이고요. 나스닥 차트로 보시면 이러한 조정 패턴이 나왔기 때문에 중파동 값이 특정 지어진다. 즉 1파 이후 2파로 끝이 난 것이다 라고 제가 카운팅 정정을 드렸습니다. 이러한 부분의 특정, 중파동 특정을 지을 수 있었던 시점은 바로 이 자리에서 반등 이후 재차 하락하는 이때, 즉 세 파동이 아니라 다섯 파동으로 나가는 조정파동의 형태를 봄으로써 이후 나가는 3파 상승은 더 큰 상승으로 진행이 될 것이다. 그래서 TQQQ는 내년 상반기까지 60불까지 도달할 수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 흐름을 이해를 하신다면요. 지금 구간 굉장히 신뢰도 높은 구간이고 매매도 굉장히 쉽게 진행이 되는 구간이다. 결국에 이 자리에서 각각의 반등 파동의 형태를 보았기 때문에 재차 하락하는 패턴까지 말씀을 드릴 수 있었고, 특히 이 자리에서 곧바로 내리꽂지 않았다라는 점, 나스닥 영상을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요. 여기서 원래는 1, 2, 3, 4, 5로 내리꽂았으면 전체가 ABC로 곧바로 상승이 나갔을 것인데 3, 4, 5를 주지 않고 여기서 곧바로 올리는 모습이 나옴으로써 복합 조정의 패턴을 볼 수가 있었던 것이고, 그래서 여기서 W, X, Y, X, Z로 특정 지어진 것이다. 이 자리에서 곧바로 내리꽂았다면 총 5개로 내려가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이 부분을 기억을 해주시면 앞으로 매매에 굉장한 도움이 되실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부분은 계속해서 강조드리다시피 작년 1년간의 하락장 패턴과 완전하게 동일하다. 이러한 것들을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TQQQ 무난한 중장기 우상향, 즉 1년 이상의 상승 파동. 2024년은 지속적으로 상승이 진행이 될 것이고 나스닥 종합 기준으로 18,000포인트 내년까지 이어질 것으로 전망을 한다. 따라서 TQQQ도 내년 상반기까지 60불, 더 길게 내년 하반기까지는 80불까지도 볼 수 있는 시점이다. 즉 1, 2, 3, 4, 5의 형태로 내년 말에는 최종 100불까지도 노려보고 있는 구간이 되겠습니다. 네, 금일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